자, 계속 하겠습니다. 구원을 주기 위해서 그렇고 그 다음에는 우리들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아, 우리 신명기 육 장 이십사 절은 화면에 좀 띄워주시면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이십사 절. 제가 많이 건너뛰어가지고 좀 죄송합니다. 아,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생명이 유지되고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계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들 주신 이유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건데 그, 그것이 사실은 우리들에게 복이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구원과 복이 나뉘어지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우리가 구별해서 그냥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물론 구원의 축복 받습니다. 구원의 축복 받으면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든 축복을 다 받습니다. 그 다음에 구원의 축복만 받는 게 아니라 바른 삶을 가르쳐준다 그랬죠. 그리고 바른 삶을 살 수 있는 능력도 주죠. 바른 삶을 살면 뭘 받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뭘 받습니까? 그것도 축복을 받잖아요. 상급을 받고 축복을 받잖아요. 그래서 성경은요, 그 마지막 줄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에게 세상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매뉴얼이다. 성경의 구원의, 구원, 구원과 바른 삶에 대한 것 말고 조금 보충해서 덧붙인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내가 창조한 이 세상에서 정말 행복하고 멋있게 보람있게 살려면은 이렇게 사는 것이라고 가르쳐준 것이 성경이라고 봐도 된다는 말이에요. 이제 구원을 못 받았으니까 구원부터 받아야 되지만 구원받고 올바로 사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사실은 그렇게 살고 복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에 대한 그 뭐랄까요, 그 교훈이고 기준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 삶에 대한 매뉴얼이라고 봐도 된다는 말이에요. 이런 거랑 비슷합니다. 여러분, 전자제품 같은 거 사면은 다 매뉴얼이 붙어 나오죠. 사용 설명서. 근데 그걸 보면은 훨씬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그 우리가 보통 이제 컴퓨터 쓰는 사람들은 한글을 많이 쓰시잖아요. 여러분, 한글 사용 매뉴얼이 얼마나 두꺼운지 아십니까? 저는 요새 거는 이제 찾아보지도 못했는데 초창기에, 초창기라 그래야 될지 매뉴얼들이 막 이렇게 두껍거든요. 그거 다 공부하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무슨 굉장히 중요한 서류를 교육부에다 제출한 서류를 만드는 걸 맡아가지고 만들어서 오래전입니다. 그때 뭐 그 대종편인가 해서 처음 나왔을 때인데 굉장히 그 중요한 서류예요. 그 오자도 정말 있으면 안 돼요. 그걸 가지고 인쇄소에 갔거든요. 근데 제가 가서 마지막 그, 그 한, 마지막까지 이제 교정을 확인한다고 인쇄소 가서 하는 걸 다 보고 이제 지켜보고 그러는데 그 사람이 작업하는 걸 보니까 보통 그, 그 사람은 왜, 저는 전혀 그렇지 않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사람이 작업하는 거 보니까 한글로 하더라고요. 근데 한글에 그런 기능인지 전혀 몰랐어요. 뭐 굉장히 멋있게 만들더라고요. 그걸 가지고요. 그러니까 매뉴얼을 알면은 그 컴퓨터 사용하는 그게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여러분 지금 스마트폰만 하더라도 대부분 사람들이 백만 원짜리 스마트폰 써도 사도 <laughs> 사용하기는 십만 원짜리 사용도 좀 쉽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또 알뜰폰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매뉴얼을 정말 제대로 공부하면은 수많은 자, 저, 이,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성경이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죽도록 성경을 열심히 읽으면은 상당한 축복의 길을 발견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제가 딴 거 하나만 예를 들겠습니다. 전에 그 새벽 기도회 때 말씀을 나눴었는데, 여러분 유대인들의 성공에 대해서 아시죠? 유대인들이 그, 예, 세계 인류의 한 하나만 예를 들면 세계 인류의 유대인이 차지하는 인구 비율이 영 점 이 퍼센트랍니다. 미국 인구에는 이 퍼센트고 세계에는 영 점 이 퍼센트인데 노벨상 수상자는 삼십 퍼센트쯤 된대요. 아마 나타난 건 이십 몇 프로인데 하여튼 그 사람들이 유추해서 이렇게 뭐 따져보면 그러대요. 삼십 퍼센트쯤 된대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비, 저, 이 비율은 높잖아요. 뭐 다른 것도 많아요. 돈, 돈, 부자. 그래서 세계 뭐 정치, 경제, 사회 유대인들이 막 쥐고 흔든다 그러잖아요. 유대인들이 복을 받은 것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 복을 받은 걸까요? 그렇게 볼 수 없는 것이 지금 예수님 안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유대인이 구원받습니까? 예수님 안 믿는 유대인이 구원받습니까? 예수님을 박해했던 바리새인 구원 받았습니까? 받았겠습니까? 지금은 예수님 안 믿으면 구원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구원받는 건 하나님을 잘 믿고 기도가 응답돼서 구원받는 것이, 그 축복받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구, 축복받는 건 제가 볼 땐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는 하나님이 앞으로 쓰실 계획이 있으셔서 하나님의 섭리 때문에 지금 뭐 하나님 믿든 안 믿든 나중에 유대, 유대 족속을, 유대 민족을 나중에 회개시켜서 구원한다는 게 로마서 십일 장에 나오거든요. 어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지금 쓰시려고 뭐 영향력을 주시는 것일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 또 하나 거의 틀림없는 거는 뭐냐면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은 제대로 안 믿어도 율법은 지키잖아요. 달리 말하면은 매뉴얼은 지키잖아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이 매뉴얼만 지키면은 복을 받는단 말이에요. 만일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난 예수 믿기 싫다 그러다 성경은 내가 좋아한다 그러면서 성경을 읽고 그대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십계명을 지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일, 이 계명은 안 지키겠지만 뭐 그 삼 계명까지는 안 지키겠지만 안식일 일주일에 하루 쉬는 것부터 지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루 쉬는 것부터 지키면은 그 사람이 훨씬 건강하고 유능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게, 이게 생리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 그럽니다. 그럼 뭐 수많은 글, 글들이 있는데 어느 걸 믿고 어느 걸 어느 게 과학적으로 정리되는지 몰라서 제가 지금은 그냥 넘어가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그건 틀림없습니다. 그건 사실은 저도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아마 한 주일에 한 번 쉬는 거 안 지켰으면 지금 안 살아 있을 거예요. <laughs> 제 생각엔 그래 못 살았을 거예요.
죽을 일이 생겨도 일단 쉬었거든요, 주일날은. 그래서 살아있는 거 아닌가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남들이 믿거나 말거나. 저는 그래서 이 주일 지키는 거를 굉장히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 나름대로 경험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리고 효율도 있었고. 그런데 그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주일 하루, 그러니까 이제 안식일이냐 주일이냐 하는 문제가 있으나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부활 구원의 사건을 기념해서 주일을 지키는데, 자, 한 주일에 하루 그렇게 제대로 딱 지키면서 심신을 새롭게 하고 이러면서 살면은 우선 건강이나 그 사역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걸 한번 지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망할 것 같습니까? 예수 안 믿어도 십계명을 예를 들면 지키고 정말 성경에 말씀하는데 이웃을 위해서 헌신해주고 희생해주고 그러면요, 요즘 경영학에서 많이 얘기하는 것들이 그런 사람이 다 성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그 기본적으로 율법을 지키니까 저절로 그 율법 지키는 것 때문에 삶에 삶이 저절로 복된 삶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 이거는 이런 거라고 비슷, 비슷합니다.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은 시험 점수 잘 나오고, 공부 안 한 사람은 시험 점수 조금 나오고, 예수 아무리 믿어도 밤새도록 기도하고 공부 하나 나오고 갔더니 빵점이더라. <laughs> 그게 하나님의 섭리지요, 뭐. 하나님이 그렇게 다스리시니까. 하나님이 이 율법도 하나님이 다스린 섭리 안에서 우리들에게 복이 되도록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 왜 이렇게 복이 임하지 않느냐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게 하나님의 그 사람에 대한 계획일 수도 있고, 한 번쯤 생각해 볼 건 내가 너무 율법을 우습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성, 성, 미안합니다. 율법이라 그래서 그냥 성경, 성경의 가르침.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들에게 굉장한 축복의 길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요, 성경은 지식만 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주고 삶을 변화시킵니다. 성경을 딱 읽으면 지혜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경을 읽으면은 그 사람에게 마음의 감동과 믿음이 생기고, 이거는 뭐 백 퍼센트라고 그럴 수는 없습니다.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면서 이제 믿음이 생기는 거니까, 성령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가 모르니까. 그리고 삶도 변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우선 믿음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알지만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까 성경이 복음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우리가 읽고 들을 때 거기서 믿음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믿음으로 변화시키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왜냐하면 믿으면은 존재가 바뀌어버리잖아요. 사탄에 억압받은, 사탄의 노예 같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버리잖아요. 이 변화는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변화고, 그 외에도 성경을 읽으면은 사람이 변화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말도 사람 변화시키죠. 그 제가 옆에다가 세뇌라고 썼는데 여러분 아시죠? 그 우리가 세뇌된 사람들을 북한 방송 같은 데 가끔 보잖아요. 뭐 그 납북됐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납북돼 가지고 거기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세뇌돼 가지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쩌면은 북한 주민 많은 사람들이 세뇌돼 있다고 봐야지 아마 정상일 겁니다. 사람의 말도 사람을 세뇌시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않겠습니까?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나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영혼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감동 속에 믿음을 주시면은 영혼이 구원을 이루고 그 구원을 통해서 삶 전체가, 인생 전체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으면 믿음, 구원, 바른 삶, 축복 등을 얻습니다. 근데 이제 믿음은 성령님의 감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계적으로 된다고 말할 수는 없으나 우리는 하나님의 예정을 선한 예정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경 읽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예정, 구원과 선한 축복의 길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고 믿고 우리가 나, 말씀을 나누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성경은 많이만 읽으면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변하는데 특히 이제 믿음과 구원과 바른 삶으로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이제 얻게 됩니다. 이렇게 비유, 비교를, 비유를 해본다면요. 자, 하나님 말씀은 세상을 창조하시죠. 맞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을 창조하니까 모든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있죠. 그죠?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님의 감동 속에 사람을 구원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변화시키는 것처럼 성경이 바로 하나님 말씀의 집대성이기 때문에 성경을 전체를 읽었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읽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다 알지는 못하지만 읽기는 다 읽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영혼을 치유합니다. 그래서 뭐 성경 배포 산업을 사업을 많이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걸 주로 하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무슨 협회를 만들고 있죠. 그 무슨 기도원. 그분들은 이제 그 기도원 캠프라고 부르는데 그분들은 왜 성경을 배, 배포하겠어요? 그 사람들은 그걸 확실히 믿는 거예요. 성경만 갖다가 넣어서 그 사람이 성경만 읽으면 끝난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조금 과격하긴 하지만 성경이 그만큼 능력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은 성경 배포하는 사업을 하거든요. 기도원 협회에서 우리 교회도 몇 번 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분들이 와서 간증하는 거 들어보면은 성경을 통해서 일어난 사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이 배포하다 보면은 그걸 보니까 자꾸 배포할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성경에다가 헌금하고 성경 사업에다 헌금하고 그러는 거예요. 자, 제가 봤던 분들 중에는요, 이분 신앙생활 하는 분인데 집사님인데 이분은 의사예요. 근데 의사니까 의학적으로는 잘 알죠. 그런데 비판적이에요. 사회 전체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신앙생활에 대해서 비판적이에요. 신앙생, 신앙을 비판하는 건 아닐 것이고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한번 얘기하다가 하도 비판적인 얘기를 해서, 저는 그때 목사고 얘기를 집사님인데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기독교에 대해서 비판적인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내가 하나님이 계시는 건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체험했다는 거예요. 뭘 체험했습니까? 그랬더니 성경 통독을 했는데 성경을 딱 한 번 일독하고 자기가 의사로서 알고 있는, 뭐 죽을 병은 아니지만 평생 달고 고생해야 되는 병이 낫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성경 한 번 읽는다고 병 낫는 건 <laughs> 아시지만은, 그러나 그분은 그걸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성경 읽은 것으로 육신의 치유를 체험한 거예요. 근데 그분 말고도 제가 섬기던 다른 교회 집사님 한 분은 그 어느 단체에서 성경만 많이 공부하는 단체에 속해가지고 그 신앙생활 이제 거기는 그, 그 나와서 그냥 우리 일반 교회를 다니는데도 성경을 노상 성경을 읽어요. 이 저기 사업하는 사람인데 가게를 열어놓고도 틈만 나면 성경 읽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가 성경을 그렇게 읽다가 그 굉장히 어려운 병을 치유받은 경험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여러분 기도하면 치유받죠. 기도가 우리 우리가 치유할 때 많이 나타나 많이 그 뭘 하는 신앙 생활이죠, 그죠? 치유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또 찬양도 찬양하다가 병 났다는 사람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찬양하다가. 그런데 성경도 그런 그런 역사를 한다, 한다. 그런 역사를 성경으로도 하나님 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의 영혼 치유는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서 정말 우리들에게 많은 축복을 끼쳐주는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역할을 합니다.